보기 1번 2003-60297 판결. 미성년자가 신용카드 발행인과 사이에 신용카드 이용계약을 체결하여 신용카드 거래를 하다가 신용카드 이용계약을 취소하는 경우 미성년자는 그 행위로 인하여 받은 이익이 현존하는 한도에서 상환할 책임이 있는 바, 신용카드 이용계약이 취소됨에도 불구하고 신용카드 회원과 해당 가맹점 사이에 체결된 개별적인 매매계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신용카드 이용계약 취소와 무관하게 유효하게 존속한다 할 것이고, 신용카드 발행인이 가맹점들에 대하여 그 신용카드 사용대금을 지급한 것은 신용카드 이용계약과는 별개로 신용카드 발행인과 가맹점 사이에 체결된 가맹점 계약에 따른 것으로 유효하므로 신용카드 발행인의 가맹점에 대한 신용카드 이용대금의 지급으로서 신용카드 회원은 자신의 가맹점에 대한 매매대금 지급 채무를 법률상 원인 없이 면제받은 이익을 얻었으며, 이러한 이익은 금전상의 이득으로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2번 2001-72029 판결. 1. 어느 부동산에 관하여 등기가 경료되어 있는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원인과 절차에 있어서 적법하게 경료된 것으로 추정된다. 2. 전 등기 명의인이 미성년자이고 당해 부동산을 친권자에게 증여하는 행위가 이해상반 행위라 하더라도 일단 친권자에게 이전 등기가 경료된 이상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이전 등기에 관하여 필요한 절차를 적법하게 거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한 사례입니다. 3번 2007-17482 판결. 상속재산에 대하여 소유의 범위를 정하는 내용의 공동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그 행위의 객관적 성질상 상속인 상호간 이해의 대립이 생길 우려가 없다고 볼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민법 제921조의 이해상반 행위에 해당한다. 그리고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하여 1차 상속이 개시되고 그 1차 상속인 중 1인이 다시 사망하여 2차 상속이 개시된 후 1차 상속의 상속인들과 2차 상속의 상속인들이 1차 상속의 상속재산에 관하여 분할 협의를 하는 경우에 2차 상속인 중에 수인의 미성년자가 있다면 이들 미성년자 각자마다 특별대리인을 선임하여 각 특별대리인이 각 미성년자를 대리하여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여야 하고, 만약 2차 상속의 공동상속인인 친권자가 수인의 미성년자 법정대리인으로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한다면 이는 민법 제921조에 위배되는 것이며, 이러한 대리행위로 인하여 성립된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피대리자 전원에 의한 추인이 없는 한 전체가 무효이다.
2011-64669 판결 1. 진의 아닌 의사표시가 대리인에 의하여 이루어지고 대리인의 진의가 본인의 이익이나 의사에 반하여 자기 또는 제3자의 이익을 위한 배임적인 것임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민법 제107조 제1항 단서의 유추해석상 대리인의 행위에 대하여 본인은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보아야 하고 상대방이 대리인의 표시 행위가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는지는 표의자인 대리인과 상대방 사이에 있었던 의사표시 형성 과정과 내용, 그리고 그로 인하여 나타난 효과 등을 객관적인 사정에 따라 합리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그리고 미성년자의 법정 대리인인 친권자의 법률행위에서도 마찬가지라 할 것이므로 법정 대리인인 친권자의 대리행위가 객관적으로 볼 때 미성년자 본인에게는 경제적인 손실만을 초래하는 반면 친권자나 제3자에게는 경제적인 이익을 가져오는 행위이고 그 행위의 상대방이 이러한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는 민법 제107조 제1항 단서의 규정을 유추 적용하여 행위의 효과가 자에게는 미치지 않는다고 해석함이 타당하다. 2. 법정 대리인인 갑이 미성년자 을병을 대리하여 을병 소유의 토지를 정에게 매각한 사안에서 이는 본인인 을병의 이익을 무시하고 오로지 법정 대리인 갑과 제3자의 이익을 위하여서만 행하여진 대리권 남용 행위로서 계약 상대방 정으로서는 매매계약 당시 갑이 임의로 을병의 이익이나 의사에 반하여 토지를 매각하려 한다는 배임적인 사정을 알고 있었거나 알 수 있었다고 보아 본인인 을병에게 매매계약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고 본 원심 판단을 수긍한 사례입니다. 보기 5번 2009-79897 판결. 불법행위의 피해자가 미성년자로 행위능력이 제한된 자인 경우에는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법정 대리인이 손해 및 가해자를 알아야 민법 제766조 제1항의 소멸시효가 진행된다고 할 것이다.